여기 상권을 결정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음.
되게 오래 봤어요. 저기 여기 이 년 이상 봤어요.
음.
일곱 시 반이요? 잠시만요. 여섯 개.
어떤 전화인가요?
지금 당일 예약인데 오늘 예약 꽉 찼어요.
어, 아, 예약이 꽉 차서 못 오시는 건가요?
아니요, 딱 이거까지 받았어요.
따지고 보면 저희 사장님이 더 멋있는 분이에요.
아, 정말요?
모델 일도 하시고 유튜버도 하시고 면접 때 사장님 이미지가 너무 좋기도 하고 열정적이기도 하셔가지고.
아, 기존에 요리 관련하셔서 근무를 하셨던 건가요?
네, 저 십이 년 동안 요리하고
혹시 깃발을 더 꽂아서 배달을 늘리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현재로는 그러고 싶지가 않은 게 일단 수수료도 그렇고 이게 정산할 때 보면 금액 깜짝깜짝 놀래요, 진짜.
음.
그래서 배달보다 마케팅 비용을 홀에 더 쏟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처음에 시작하면서 빵 터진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오픈빨이라는 게 없어요.
음.
옛날 말이고 준비를 어, 두 번, 세 번 훨씬 더 철저하게 해도 계속 되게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기거든요. 안녕하세요. 문정동에서 파스타바를 운영하고 있는 리오더 대표 안세진입니다.
프랜차이즈를 생각 안 하시고 이렇게 개인 창업을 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남들이 만들어 놓은 거 하고 싶진 않고요. <laughs> 제 공간에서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때려 넣은 게 제 그 스타일이어가지고 다 지금 다 제 취향이거든요.
음.
제 취향이 그득한 곳으로 네, 만들고 싶어서.
아, 여기 상권을 결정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음.
되게 오래 봤어요. 저기 여기 이 년 이상 봤어요.
음.
사실은 저희 집이 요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문정동에 삼 년 정도 거주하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문정동이 좀 익숙하기도 하고 제가 이제 여러 동네에서 살아봤을 거잖아요. 근데 제가 살아왔던 동네 중에 문정동이 이제 전반적으로 손님의 그런 attitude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상권도 비교적 바로 앞에 동부지검이 또 있고 검찰청이 있어서 <laughs> 어, 그리고 소득 수준도 아무래도 직업분들이 이쪽에 세무사, 변호사 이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데 있어서도 조금 매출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상권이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여기를 고르게 됐어요.
음, 어떻게 하다가 파스타바를 운영하게 되셨나요?
원래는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을 구상하고 있다가 진짜 친한 언니가 파스타 가게를 하고 있었거든요. 고민 상담하러 갔다가 파스타 팔면은 많이 남는다 그래서 했는데 그때는 이제 배달도 엄청 호황기일 때고 코로나 때여서 파스타 가게를 하면은 남겠다 싶어가지고 실질적인 매출을 제가 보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하면 괜찮겠다 싶어서 했는데 제가 딱 오픈한 시점에서는 코로나가 해제되는 거라서 배달료를 확 줄었어요. 근데 맨 처음에 제가 배달을 오픈했을 때는 제일 배달 고점을 찍었을 때였고 그거를 한 두 달 정도 유지하고 나서는 완화가 되자마자 배달이 진짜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상 거의 홀 매출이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것저것 하, 하는 것보다는 그게 좀 안정적이겠다. 어, 잠시만요.
일곱 시 반이요? 잠시만요. 여섯 개. 네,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일곱 시 반에 주시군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떤 전화인가요?
지금 당일 예약인데 오늘 예약 꽉 찼어요.
어, 아, 예약이 꽉 차서 못 오시는 건가요?
아니요, 딱 이거까지 받았어요.
여기서 가장 많이 나가는 메뉴가 어떤 메뉴인가요?
저희 메뉴판에 무국적 오일 파스타라고 해서 이름을 그렇게 지어서인지 몰라도 손님들이 그걸 좀 많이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리조또 계열에서는 먹물관자 리조또를 많이 선택을 하세요. 근데 저는 먹물관자 리조또를 시키시면 솔직히 그거 먹고 나면 입술이 좀 까매지긴 게 조금 까매지긴 하거든요.
음.
그리고 별로 개의치 않으시고 주문해 주시는 것도 엄청 감사하고, 근데 실제로 그게 좀 더 맛있어요. 왜냐면 크림 리조또는 매콤해서 좀 계속 땡기는 맛이거든요.
음.
그래서 앞으로도 꾸준한 주문 부탁드릴게요. <laughs>
지금 이건 어떤 거 하는 건가요?
아, 스테이크 안에 심부 온도 좀 보고 있어요.
이번 메뉴는 뭔가요?
저희 채끝 스테이크 메뉴.
어, 요리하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으세요.
아, 아니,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셔가지고.
어, 아, 겸손하시기까지 하시네요.
네? <laughs> 따지고 보면 저희 사장님이 더 멋있는 분이에요.
아, 정말요?
모델 일도 하시고 유튜버도 하시고 면접 때 사장님 이미지가 너무 좋기도 하고 열정적이기도 하셔가지고 여기로 오게 된 계기인 것 같아요.
아, 아, 네.
원래 여기 말고도 이제 다른 데에서 오라고 한 데가 많았었는데
아, 음. 이거 레시피는 셰프님이 개발하신 건가요? 원래 있던 레시피인가요?
어, 보통 업장에서는 안 하는 레시피.
아, 사장님이 많이 잘해주시나요?
아, 그럼요.
음,
그리고 사장님이 이쁘시니까 이만한 복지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아, 그러면 혹시 그 사장님이 여자로 보이신다든지 그런 건 없으신가요?
네. 아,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사장님.
아, 기존에 요리 관련하셔서 근무를 하셨던 건가요?
네. 저 십이 년 동안 요리하고.
와, 십이 년 전이면 그 이선균 배우가 했던 그 파스타 드라마 할 때 아닌가요?
네. 그거 할 때쯤 이제 제가 꿈을 꿨던 것 같아요.
아,
원래 전공은 경영학과인데
네.
파스타 하는 게 좀 멋있어 보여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어, 드라마가 영향이 있었어요?
네.
어,
그 전까지는 좀 그냥 스파게티 느낌만 있었는데 그 드라마 이후로 좀 이런 게 요리같이 보여서.
음. 근무하고 계신 주방장님은 처음부터 계셨던 건가요?
네. 지금 안에 계신 셰프님은 저랑 오 주 조금 넘게 일을 하고 계신 분이고, 제가 제일 아끼고 마음에 들어하는 셰프님입니다. 소중한 셰프님입니다. 제가 끝까지 책임지려고요.
아, 셰프님께 한 말씀만.
네. 셰프, 제가 엄청 그 전까지 되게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셰프님한테 의지라기보다는 좀 되게 셰프님은 셰프님의 역할에서 저한테 많이 도움을 주시고, 저도 제 역할에서 최대한 셰프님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상생하는 도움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저도 계속 노력을 할 거고, 저 믿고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었나요?
전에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프리랜서로 모델 일을 오래 했었고, 올해로 연차로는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도 이제 부업으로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은 제가 매장에 거의 계속 상주하고 있어서 중간에 시간 날 때 아니면은 거의 촬영을 못 하고 있어요.
모델 하셨을 때 매출이랑 지금 매출이랑 어느 게 더 좀 짭짤한가요?
굳이 수입을 비교하자면 모델 했을 때가 훨씬 낫죠.
음, 어, 아무래도 그 전보다 수익이 적다 보니까 현타가 온다든지 좀 우울하거나 그러시진 않으신가요?
네. 아니요, 수입 때문에 현타가 오거나 우울하진 않고요. 제가 지금 가게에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있어요. 저희가 원래 가게 앞쪽에 이제 시트지가 발려져 있었는데 떼니까 손님들 walk-in도 되게 많이 늘고, 그러니까 하나씩 제가 가게에 대한 거를 이렇게 try 할 때마다 그거에 대한 피드백이 계속 바로 오거든요. 그런 거 보면서 나중에는 아, 진짜 어느 정도 매출이 잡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하면 지금 현재 수입은 전혀 뭐 고민, 고민되거나 걱정되진 않는 것 같아요. 이걸 이름을 맨 처음에 제가 몰랐거든요. 살 때는 그냥 숟가락 받침?
음.
이렇게 생각했는데 rest라고 하더라고요.
어, 레스트, 알바름인가요?
처음 알았어요. 네, R이에요. Rest.
물론 그 영상에 나오시는 모습도 아름다우시지만 실물이 훨씬 아름다우시거든요.
네. 진짜요?
네.
그러면 실물 보러 오셔야겠네.
네, 실물 보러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만의 운영 철칙이 있나요?
네. 내 가족은 내가 지킨다. 그러니까 내 직원들이라고 생각하면 제가 무조건 직원들은 보호하고, 운영 철칙에 대해서는 음식 가지고 장난하지 말자.
네.
아, 저 이거 춘식인데 저희 셰프가 저 스트레스 받을 때 스트레스 풀라고 스트레스 인형을 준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진짜 스트레스 받을 때 이렇게 막 꾸기고 그래요.
어. <laughs> 오늘 처음 오셨는데 분위기가 어떤가요?
소규모로 여러 명이서 와서 먹고 즐기기 딱 좋은 그런 느낌 정도의 규모인 것 같아요.
맛은 어떠신가요?
일단 다 맛있어요. 원래 리조또를 안 좋아하는데 리조또 지금 마음에 들어가지고 무국적 오일 파스타 이거 아주 맛있고 채끝 고기가 부드러워서 아주 좋았어요.
음. 메뉴 개발이나 아니면 뭐 그동안 오픈하시고 나서 메뉴가 변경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네. 엄청 많죠. 지금 메뉴까지 세팅하는데 정말 많은 개편이 있었어요. 메뉴 세팅하는 것도 엄청 일이고, 내 메뉴 새로 이렇게 넣고 빼고 할 때마다 다 직접 먹어보고 해야 되니까 쉽지 않은 일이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제가 판매하는 음식에 대해서는 다 맛있어야 된다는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요식업이 처음이신데 어떻게 메뉴 관리부터 직원분들까지 이렇게 잘 하시는 노하우가 있으실까요?
네. 사실 지금도 잘하고 있다고는 생각이 전혀 안 들고요. 개선하고 보완해야 될 점들이 많아서 주변에서 엄청 잘하고 계시고 자리 잡고 계신 대표님들한테 진짜 직접 여쭙고 제가 뭘 더 해야 되는지 뭘 더 신경 써야 되는지 이런 거 정말 배우고 있거든요. 지금도 계속 배워나가고 있는 과정이고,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제 사업이다 보니까 좀 더 세심하게 신경을 쓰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저희 저 인터뷰해 주셔가지고. 진짜 무화과 제철이라서 진짜 맛있어요.
가게 이름을 리오더로 지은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재주문율을 높이기 위해서 또 시키라고.
음, 제 주문율이 높긴 한가요?
<laughs> 네. 어, 네. 그리고 재방문율이 진짜 생각보다 높고요. 저희가 홀오픈한 지 삼, 사 개월, 그러니까 사 개월 정도 됐는데 그 안에서 또 단골 분들이 또 계셔가지고 진짜 단골 분들이 계속 와주세요.
네. 음. 음. 혹시 그 사장님이 너무 아름다우시잖아요.
네. 아, 네? <laughs> 네?
사장님이 아름다우시잖아요.
네, 네라고 했어.
네.
<laughs>
음, 사장님을 뵈러 이제 뭐 연락처를 알려달라든지 뭐 데이트를 하자든지 그런 분들은 없으셨나요?
네. 음. 아직까지 그런 분들은 안 계셨어요.
아.
네, 그냥 오셔서 저랑 재밌게 그냥 인사 나누시고 맛있게 식사하시고 기분 좋게 가시는 거 말고는 아직까지 그런 건 없었습니다.
음. 아. 아. 아, 그런 말 있잖아요. 너무 아름다우면 고백을 못 받는다고 오히려.
<laughs> 아, 뭐 누군가는 있겠죠?
어.
저희 일곱 시 반 때는 저희 풀이에요. 예약 만석이에요. 네, 어떡하죠? 조금 늦게 오시면 안 되나요? <laughs> 아마 여덟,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 사이? 그때는 조금 한 번 빠질 것 같아요. 네, 그때까지 배 안 고프시겠어요? 괜찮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손님 밥 시간 내가 정해. <laughs>
풀 차 가지고 못 오시는 손님한테 한 말씀만.
네. 어, 일주일 전에 예약 주세요. <laughs>
오늘 예약해 주신 분들께 한 말씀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자주 오세요.
<laughs> <laughs> 빨대가 하트인 거죠?
하트! <laughs> 네, 하트예요.
아, 사장님이 서빙만 보시는 건가요?
저 서빙이랑 음료 제조랑 술 제조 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아요.
파스타 가게인데 술이 엄청 많네요.
네. 사실 파스타 가지고는 매출을 많이 띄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가게를 오픈할 때도 컨셉 자체가 파스타를 가장한 술을 파는 곳이라고 해가지고 파스타 바라고 명명해서 술을 좀 많이 해놨죠.
음. 음.
그래서 저녁에는 위스키나 와인 손님들 위주로 인테리어도 그렇게 구성을 해놨고요.
네.
저희 리오다.
네.
최근에 여기 동부지검 분들이 많이 오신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쯤에 동부지검 좀 과장급 이상 분들이 저녁에 이제 간단하게 술 드시러 오셨었거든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 나누다가 법원 쪽에서 많이 와주세요. 그러면 동부지검하고 제휴 맺어서 사원증이나 본인의 신분 확인할 수 있는 거 보여주면 저희 쪽에서 뭐 할인을 하는 혜택으로 하면 어떻겠냐라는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오늘 그거에 관한 포스터를 만들었거든요. 제가 사실 막 이런데 막 전공을 한 것도 아니고 근데 끄적이는 거 좋아해서 사용기한이 중요해요. 이천이백이십이 년까지예요. <laughs>
단골이 되어주신 동부지검 분들께 한 말씀만.
네. 저기 법원 한 동에만 해도 수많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또 저희 가게를 또 예쁘게 봐주시고 좋게 봐주셔서 자주 와주시고 그래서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초창기에 저희가 가게 오픈했을 때 법원 손님들이 오셔서 그 입소문을 타고 또 다른 손님들이 오셨기 때문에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 화이팅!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더 어두운 것 같아.
음.
술 마시기 좋은 날씨죠?
어, 그럼 오늘도 드시는 건?
아니에요.
음. 네, 배달이랑 홀이랑 비율이 어떻게 되나요?
지금은 배달이 거의 저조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부분 홀 매출로 하고 있어서 배달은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아.
진짜 많이 떨어졌어요.
그럼 혹시 깃발을 더 꽂아서 배달을 늘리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음. 현재로는 그러고 싶지가 않은 게 일단 수수료도 그렇고 이게 정산할 때 보면 금액 깜짝깜짝 놀래요, 진짜.
음.
그래서 배달보다 마케팅 비용을 홀에 더 쏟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모델 일도 하시고 요식업도 창업하셨는데 앞으로 미래에는 이제 어떤 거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지금은 제가 이 매장 운영하는데 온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말고는 사실 다른 게 아예 생각이 안 들거든요.
음.
우선은 제가 가장 가까이 하는 목표는 이 매장 더 잘 활성화시켜서 안정화시키는 게 제 일 차적인 목표고, 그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이제 매출이 확 잡히면 또 다른 데다가 와인바를 좀 오픈해볼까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제 유튜브 채널을 보고 오신 분들이 말씀을 해주시면 뭐 음료 한 잔 정도는 서비스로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네. 아, 그럼요. 캔 음료에 한해서 네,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앞으로 이제 가게를 찾아주실 손님들께 한 말씀만 해주세요.
네. 어, 진짜로 저희가 매일매일 식자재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고, 제가 그런 위생에 대해서는 자부할 수 있거든요. 저도 굉장히 꼼꼼하게 신경을 쓰고 있으니까 그런 맛있는 식자재로 맛있는 요리를 기분 좋은 공간에서 맛있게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고, 여기서 계시는 동안에는 굉장히 힐링하고 내가 이렇게 돈을 지불한 거 이상으로 더 만족감을 느끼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 해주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
네. 하지 마세요. <laughs> 장난이고. <laughs> 어, 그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삼고초려 해야 될 것 같고, 본인이 그 유지할 수 있는 자본을 갖고 시작하는 게 있어야 될 것 같고, 처음에 시작하면서 빵 터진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오픈빨이라는 게 없어요.
음.
옛날 말이고, 준비를 어, 두 번, 세 번 훨씬 더 철저하게 해도 계속 되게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와 실질적인, 현실적인 준비를 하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그냥 난 사업하고 싶어 라고 해서 창업을 하시는 것보다는 좀 많은 고민을 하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적은 비용이 아니잖아요. 초, 초반에 오픈할 때 결과가 안 좋게 초래가 되면 아, 그건 시간 낭비, 돈 낭비, 체력 낭비거든요, 진짜. 음, 참고로 제 그 엠비티아이가 이엔티제이거든요. 제가 철저하게 계획하고 한다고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많은 일들을 마주하면서 되게 많이 무너질 뻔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꿋꿋하게 버티고 있으니까 네, 앞으로 더 나은 리오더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